진정해. 진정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팁런 이론편을 한번 같이 배워보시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남해 미조 은비호의 선장님이십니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선장님과 함께 어, 이론편 좀 준비해봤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는 길에 제 선물을 좀 가져왔는데,
좋은 기입니까?
아, 그럼요. 아주 좋은 거예요. 무려 주문 제작한 홍미자 스티커입니다. <laughs> 아, 억수로 좋은 거죠.
확실히 좋은 기네요.
홍미자 스티커 이쁘게 붙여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붙여놓겠습니다.
네, 제가 아이스박스에 붙여놓고 갈 테니 혹시 은비호 타시는 분들은 <laughs> 자, 그러면 어, 오늘 지금 이제 저희 출조 전에 잠깐 이론편을 찍으려고 나왔는데 낚시를 하면서 선장님한테 조금씩 어, 기본적인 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게 에기가, 선장님, 오징어가 에기 색깔을 알아보나요?
색깔 잘 몰라요.
그러면 아무 에기나 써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복잡한 이야기인데 에기마다 이 밝기라든지 이게 명암이 틀려요.
네. 네. 네.
그 명암을 보고 그날에 물색이 흐리다든지 물색이 맑다든지 뭐 기상 조건에 따라서 그 오징어가 선택한, 선택한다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액션법하고 에기하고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좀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네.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조...
둘 다 지금 여기 특별히 잘 무는 에기가 있어요.
네.
근데 꼭 그 에기만 탄다. 근데 아무리 낚시 고수가 와도 다른 에기는 안 타겠죠.
네.
음, 그런 차이입니다.
네?
라이트 햇발이 좀 내다 봐야
어, 좀 에기, 에기 컬러 그날 조건 조건에 따라서 이제 액션법보다도 좀 에기 컬러나 오징어가 좋아하는 색상이나 명암에 에기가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샤크를 잘 못 해도 초보분들이 많이 잡는 이유가 근데 에기 탓이거든.
네. 아, 맞아요. 저도 처음 탔을 때 저 샤크리 아예 할 줄 몰라서 그냥 통통 그냥, 그냥 뭐라 해야 되죠? 문어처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위로 좀 챔질하는 액션 그렇게만 했는데 저 다섯 마리나 잡았어요.
팁런 같은 경우에
팁런 같은 경우에.
캐스팅 게임 할 때는 조금 실력이 있어야 되고,
캐스팅 게임은 내년 언제쯤에 하세요?
뭐 한 사월달, 오월달
그럼 저는 또 궁금한 게 있었어요. 오늘 제가 지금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오늘 물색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물색은 어떤 편인가요?
물색이 많이 탁하잖아요.
탁해요? 어우, 이게 탁한 편인가요? 네.
예, 이 녹색이 약간 녹색
아, 녹색기가 있어요.
예, 조류가 세든지 뻘물이 일어난 상태거든.
네. 아, 아, 뻘물이 일어난 상태예요?
음, 이제 시야가 잘 안 좋은 거지.
아, 그럼 뭐 오늘 색깔이 엄청 좋은 색깔은 아닌 거네요?
좋은 색깔은 아니지.
아,
오징어 낚시하기에는 좋은 색깔은 아니다.
네. 아, 오징어 낚시하기에는 좋은 색깔은 아니다. 그럼 물색도 조금 조과에 많은 영향을 미치나요?
많이 느끼지. 이게, 이게 먹이를 저 멀리 있는 거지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시야가 안 좋은 흐리면은 멀리는 못 보니까.
아, 음. 물색이 너무 탁하면 이제 오징어가, 오징어가 제가 알기로는 시야가 되게, 그 시력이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물색이 이제 흙탕물이 많이 일어나거나 민물 때, 민물 유입으로 흙탕물이 많이 일어나거나 하면은 시야가 확보가 되지가 않아서 입질을 할 확률이 많이 적다고 합니다.
좋아.
그럼 물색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물색이 탁할 때 쓰는 에기 종류가 좀 케이무라나 좀 밝은 거, 야광이 좀 많이 되는 투명한 바닷물, 파란, 파란색 바닷물에는 그냥 은은한 색깔, 퍼플 같은 거.
네. 케이무라 이런 거? 아, 근데 에기는 그날그날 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에기가 보면은 그램수하고 호수가 전부 틀린데 에기 호수는, 에기 호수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 크기 차이.
이 호수가 올라갈수록 에기가 조금 커지는 거죠. 그러면 이 작은 에기를 쓰는 이유와 큰 에기를 쓰는 이유가 있-, 따로 있을까요?
그 아무래도 초반에는 감자 시즌에는 감자 큰 에기보다 작은 에기, 이 점 칠오나 삼오 에기가 먹이가 작으니까 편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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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작으니까. 그게 후킹이 잘 되는 거지. 지금 시즌에는 시월 달이잖아요.
네.
정점 찍어가지고 얘는 거의 무시급이 무니까 삼 점 오 써도 무관하다.
큰 게 많이 무니까. 어. 이게 에기가 사이즈가 호수가 내려갈수록 좀 작은데 오징어가 사이즈가 큰 시즌이 있고 조금 작은 시즌이 있어요. 근데 큰 시즌에는 에기를 좀 큰 거를 써줘야 이제 큰 애들이 좀 물고, 작은 시즌에는 에기 호수가 좀 작은 거를 써줘야지 후킹이 잘 된다고 합니다. 팁런을 할 때 이런 헤드 같은 거를 씌우는데 그 헤드를 씌우는 이유는 뭔가요?
수심이 깊거나 조류가 셀 때 바람이 불어가지고 배가 빨리 떠내려갈 때 이게 너무 가벼우면 바닥을 못 찍으니 십 그램부터 십오 그램, 이십 그램 이런 거 많이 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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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렇게 생긴 게 이 앞에 끼운 게 헤드입니다, 여러분. 선장님이 봤을 때 초보자가 이제 못 잡는 이유.
못 잡을 수가 없는데 고집 세서 따라만 하면 무조건 잡거든.
<laughs> 네. 아, 따라만 하면 무조건 잡아요?
시킨 대로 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팁을, <laughs> 저는 팁런이 팁 보는 건지 몰랐어요, 처음에. <laughs> 저는 진짜 문어, 약간 문어 낚시 이런 거랑 비슷하게 생각했거든요. 저는 팁을 못 봐서 <laughs> 못 잡았었거든요. 여러분, 팁런은 팁, 팁의 그 미세한 입질, 그거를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 지금 저, 제가 나 오늘 팁런 처음 하는 사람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아예 샤클이 이게 안 되더라고요. 손이 아예 움직이지를 않아서 처음 배를 탔다 하면은 일단 겁먹지 말고 <laughs> 이게 좀 겁을 먹게 돼요, 초보자가. 왜 그러냐면 액션을 주니까 이 소리가 샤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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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화려하게 나잖아요. 근데 나는 액션을 줄 줄 모르는 거야. 그럼 뭔가 막 되게 기죽게 되고, 진짜 그래요. <laughs> 그래서 되게 기죽고 어, 나 이거 배 내리고 싶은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죽지 말고 제가 그냥 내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을 찍어줘야 해요. 지금 바닥 찍었고요. 자, 바닥 찍은 상태에서 선장님 그냥 한번 위로 두 바퀴 정도 감고,
많이 감지 말고.
많이 감지 말고 두 바퀴 정도만 감고, 여기서부터 이제 팁만 보는 거예요. 어, 배가 흘러가니까 여기서부터 진짜 팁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배가 흘러가니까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한 번이라고.
이게 근데 입질을 지금 이제 입질을 안 할 수도 있어서 제가 이걸 정말 찍고 싶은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료화면 띄워주세요. 아, 오케이. 자, 십 초에 한 번씩 계속 이렇게 이게 한 번씩 들어주세요. 이게 또 액션을 주는 게 하나의 집어 활동이라고 해요. 우리 찌낚시 할 때 밑밥으로 집어 하잖아요. 응.
그래서 열 명이 흔들면 애기가, 자, 먹이가 열 개가 흔들어지니까 멀리, 멀리 있던 놈들이 오는 거지.
그쵸, 멀리 있던 친구들이 점점 이제 가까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고 해서 어, 꼭 이 장르는 나는 액션도 줄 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나는 도전, 아, 도전해볼 만한 장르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거 액션이야 하면서 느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 옆에서 다 같이 집어를 해주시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게 초보자다 하면은 그냥 바닥 찍고 한 번씩 이렇게 챔질만 한 번씩 해주다 보면은 팁만 보시면 돼요. 정말 팁만 보시고 입질만 파악하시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거든. 아니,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사람. 여기서 그냥 천천히 들어놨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순간적으로 그냥 이 짧게
네. 음.
짧게.
짧게. 끝. 그 갑자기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낚싯대가 가격이 다 천차만별이잖아요. 팁런대가. 팁런대가 뭐 싼 거 비싼 거 이런 거 차이가 좀 있나요? 네.
아무래도 감도, 음, 손에 전달되는 이게, 자, 오징어가 탁탁탁 때릴 때 손에 들어오는 전달력, 그러면 그 다음에 무게,
감도. 음. 음.
좀 더 가볍고 예민한 게 좀, 어, 아무래도 가격도 그렇고.
음, 음, 무게. 음, 가벼워야 하루 종일 들고 있어도 편, 뭐 편하겠죠?
그죠.
아무래도.
가볍고 예민하면서 잘 부서지지 않는 어, 그런 게 키포인트겠네요.
음. 근데 좀 조금 고가형들은 뭐 그렇고, 또 그리고 자기 만족이지.
네네네. 네. 아, 아, 자기 만족?
음, 자기 만족.
응.
초급은 뭐 십만 원 정도 하는 거 국산 때, 음, 그 사서 쓰면 돼.
응, 응, 네. 확실히 아무래도 감도가 예민한 대가 어, 입질 파악하기에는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낚시를 다 혼자 다니다 보니까 어, 새로운 장르에 입문을 할 때 뭔가 옆에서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이거를 뭔가 습득하기가 조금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만 따라하시면 꽝, 꽝은 안 치실 거예요. 선장님, 선장님이 저번에 그 문어, 문어는 다년생이어서 어, 좀 작은 거는 방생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무늬오징어는 그러면 일 년밖에 못 사나요?
통계적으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산란을 하고 죽는다고 돼 있어.
네. 보통 산란 시기가 이제 몇 월 달이에요?
보통 삼월부터
삼월부터 산란을 하기 시작해서
계속 한 팔월, 구월 달까지 계속 산란을 계속.
그러면 좀 사이즈 큰 애들은 삼, 사, 오, 아, 사, 오, 육 이렇게 산란문이 좀 큰 아이들이고, 이제 얘들이 그때 이제 산란을 해가지고 그때 태어난 오징어들이 이제 점점 가면서 한 구월, 시월쯤에 또 다시 커진다고 합니다. 그게 지금 시즌이겠죠? 아, 선생님, 나 또 궁금한 거 있어요. 오징어는 낮에 더 잘 물어요? 아니면 밤에 더 잘 물어요?
밤에 잘 물지.
아, 밤에 잘 물어요? 아니면 활동을 밤에 많이 하나 보네요. 먹이 활동을?
밤에 막 야행성이고,
야행성이고.
불을 집을 시키면은 이제 플랑크톤을 보고 이제 작은 물고기들이 오잖아.
네. 네.
그 작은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이제 무늬오징어 오는 거거든. 이게,
아. 아, 그래서 예, 항상 궁금하긴 했어요. 에깅은 뭐 불빛이 있으면 안 좋다 이러는데, 그러면 또 팁런은 왜 집어등을 켜고 하나? 틀리, 틀려가지고, 어, 아, 수심이 틀려서요?
이게 수심, 에깅은 보통 뭐 이, 삼 미터, 사, 오 미터 얕은 데서 이제 쉘로우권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이거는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그쵸? 네네네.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뭔가 <laughs> 내가 궁금한 거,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보는 <laughs> 시간 같아.
본인이 궁금한 게 시청자, 시청자들 궁금한 거는
그쵸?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저는 원래 호기심이 많은 스타일이라 궁금한 게 많은 성격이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도 궁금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laughs> 아, 히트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 히트!
어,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오, 사이즈. 자, 여러분 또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오징어가 한 마리 나와줍니다. <laughs> 와, 너무, 오, 이거 선생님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요? 오, 사이즈 너무 괜찮은데요, 여러분?
무, 무, 무시.
무, 무, 무시. 무시는 뭐 키로, 키로급을 무시라 해요?
키로 밑에.
키로 밑, 아! 진정해. 진정해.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오늘도 팁런, 팁런을 나왔는데요. 수온이 십팔 도 미만으로, 십팔 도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오징어가 거의 안 나온다고 해요. 오, 올해 시즌이 아마 한 달, 길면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으니까 남은 시즌 잘 보내시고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차근차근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